신뢰는 꽃병과 같다. 신뢰는 꽃병과 같다. 일단 깨지면 고칠 수는 있지만 절대 예전과 같을 수는 없다. 신뢰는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자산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이 신뢰가 한번 깨지면 그 상처는 오래 남아 우리의 삶을 퇴색시킬 수 있습니다. 마치 금이 간 도자기처럼 아무리 잘 붙여도 그 자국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깨진 신뢰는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관계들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. 수년간 함께하며 쌓아온 믿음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부정적인 면만 바라본다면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. 깨진 신뢰를 복구하는 과정이 결코 쉽지 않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. 느리지만 진정성 있는 노력은 때로는 금이 간 도자기를 금으로 고쳐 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킨츠기처럼 깨진 신뢰도 재탄생할 수 있습니다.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바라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신뢰를 재건하는 과정에는 끊임없는 노력과 진심이 필요합니다. 우리가 진심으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끊임없이 소통하며 신뢰를 회복한다면 우리는 과거보다 더 견고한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신뢰가 깨지지 않도록 대하는 태도 역시 중요합니다. 매 순간 진심으로 다가가고 상대방을 존중하며 약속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신뢰의 근본입니다. 우리 모두 신뢰의 가치를 실제로 지켜나가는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. 깨진 신뢰도 복구할 수 있다는 믿음과 함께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?